안녕하세요. 9-2 역대하 34장 1절부터 36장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4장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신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가 나이가 8세였습니다. 아버지는 아몬, 할아버지는 므낫세. 남유다에 있어서 가장 악독한 왕이었는데 또 아몬도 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2절에 보시면 정직하게 행했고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8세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역대하 상황에서 유다왕 요시야의 개혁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말씀대로 살아내고 왕이 그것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나라의 입장 가운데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말씀 공부고 개혁을 일으키는 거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임을 알려주고 있죠. 8절부터 보시면은요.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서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계속해서 성전을 이제 새롭게 개혁을 일으키며 성전을 수리하고 있었는데요. 수리할 때 10절에 보시면은 일꾼들에게 그 돈을 주어서 수리하게 합니다. 그러다가 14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는 거죠. 그래 그것을 15절에 보시면 사반에게 주고 그것을 통해서 사반이 왕에게 가지고 갑니다. 왕이 그것을 보자마자 19절에 보시면 자기 옷을 찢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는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라고 다시 한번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말씀을 가지고 23절에 보시면 훌다라는 사람에게 가는데요. 선지자인데 갔을 때 훌다가 이런 말을 하죠. 너희가 여기 기록된 말씀대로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27절에 보시면 요시야 왕한테도 말을 전하는데요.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은 나도 네 말을 들었다. 그러니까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다. 네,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도 한 나라가 새롭게 시작될 때 모든 우리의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 그리고 그 나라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29절부터 보시면은요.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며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에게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29절을 보시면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아, 내 운명은 여기서 끝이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다시 한번 이 말씀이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온 힘을 다해서 회개하고 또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29절 후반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했어요. 그리고 무리의 귀에 그 율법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키자라고 서로 약속을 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33절 끝에 보시면은요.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그 토양을 마련한 것을 봅니다. 역대하 35장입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냐와 느다넬과 또 하샤바와 여이엘과 요사밧은 양 5천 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이 있은 지 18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유월절을 이 철저하게 지키는 이 모습, 이것을 통하여서 그전에도 18절에 보시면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다. 왕정시대로서는 처음으로 이렇게 성대하게 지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0절부터 보시면요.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네, 요시야가 이 성전 정돈하기를 마치고 나서 그때 당시에는 아수르라는 나라가 이제 지고 있었고요. 그 가운데서 바벨론, 신흥 바벨론이 이제 점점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또 그 가운데 애굽의 바로 느고 왕도 있었고요. 애굽도 세력이 컸었는데 그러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이 바로 느고의 입장에서는 그 갈그미스에서 아수르의 잔존 세력을 친 다음에, 왜냐하면 바벨론이 그 세력들을 먹어서 훨씬 큰 세력으로 성장하게 되면 서로 싸우기 어려워지거든요. 미리 그것을 차단하려고 갈그미스로 진출하려고 하는데 그러려면은 이 이스라엘의 왕의 대로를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므깃도에서 막아서는 거예요. 근데 막지 말라라고 했는데 나는 너희를 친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끝까지 막다가 결국 요시야 왕은 죽게 됩니다. 역대하의 이 부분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바로 느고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기록을 하는데 22절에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요시야 왕은 여기서 죽게 됩니다. 역대하 36장입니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이 오를 때 나이가 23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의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요시야 왕이 죽으니까 백성들이 그의 아들 여호아스 왕을 세웁니다. 그리고 바로느고가 그 이제 그 갈그미스에서 신흥 바벨론 나보폴라살 왕하고 싸우다가 사실은 이제 비기게 되죠. 그래 오면서 와보니까 지금 여호아스 왕을 세워놨네요. 그래서 여호아스를 데려가고 이제 누구를 세우느냐? 바로 4절에 보시면 엘리야김을 세운 다음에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꾸게 되죠. 5절부터 보시면요. 여호야김이 왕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가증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네, 여호야김 왕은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세웠죠. 그 다음에 또 2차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는 애굽의 바로 느고와 이제 바벨론은 나보폴라살이 아니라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 왕인데요. 서로 싸우다가 이제는 애굽이 지게 됩니다. 그래서 도망을 가게 되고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내려다 보니까 여호야김 왕이 세워진 것을 보고 이제는 애굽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 바벨론 왕을 잘 섬겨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잘 섬기지 않는 거예요. 이리저리 눈치 보다가 결국 그렇게 해서 여호야김 왕은 죽게 되는 겁니다. 9절에 보시면요. 여호야긴이 왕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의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여호야김 왕 때 다니엘이 잡혀가게 되고요. 지금 그래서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는데 여호야긴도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을 포로로 잡아가게 됩니다. 이때 에스겔도 사로잡혀 가게 되죠. 그리고 시드기야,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이제 왕이 됩니다. 11절에 보시면요. 시드기야가 왕에 오를 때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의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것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시드기야 왕한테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바벨론한테 항복하십시오. 그래야 왕도 살고 백성들도 삽니다. 그러나 끝까지 말을 듣지 않았어요. 일단은 어떤 입장이었냐면 시드기야로서는요. 지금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을 때 시드기야를 왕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누구를 생각하느냐? 포로로 잡혀간 여호야긴 왕을 왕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시드기야의 입장에서는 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또 대부분의 신하들은, 그 중진들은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바벨론을 의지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의 충고를 잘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결국 그렇게 하지 않고 이리저리 눈치만 보다가 결국 예레미야 말대로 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끝까지 이제 배반을 이제 하면서 결국 두 눈이 뽑히게 되고요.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끔찍하게 죽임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결국 그렇게 돼서 21절에 보시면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7년째 되는 해 때 1년 이제 쉬는 건데 말씀대로 지켜야만 1년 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경제적 손실이 엄청나다고 생각하니까 이 믿음이 아니고서는 그걸 생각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 나라가 한 500년 지속되는 동안 한 번도 지키지 않은 안식년을 강제로 지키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오늘까지 이 말씀을 봐도요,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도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면 결국 말씀대로 살아내는 거고요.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흘러 넘쳐야 합니다. 그렇게 세워져 가는 삶이 진짜 삶이기에 오늘도 우리 삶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가는 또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도 말씀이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